소개 기타는 PRS single cut 아, moss green 예, finish 모델이 되겠네요. 이거 지금 quilt top이죠? 약간 동글동글하게 top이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top 자체가 아주 그냥 오 그냥 살벌하게 올라가 있는 뭐 그냥 ten top처럼 올라가 있는 기타네요. 아무튼 이 친구의 특징은 single cutaway, 이제 한쪽이 파져 있는 기타인데 우리 그 누구죠? 트레몬티 크리드 아, 형님 아, 시그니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예전에는 그렇게 금액이 안 비쌌는데 지금 뭐 값이 뭐 그냥 이게 single cut이 거의 뭐 삼, 사백까지는 안 넘어가는 것 같고 아주 금액이 아주 굉장히 아주 올라간 환율 때문에 그런지. Moss green finish는 저도 이 색깔을 예전에 그 green 제가 오리지널 피알에스를 많이 저 만져봤는데 오, 이 친구는 아주 기타 굉장히 아주 이쁘네요. 이 bird inlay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이십이 fret이 돼 있고 two humbucker 픽업에 three-way switch, two volume two tone, 레스폴하고 똑같은 그런 디자인인데 여기 좀 push-pull single humbucker까지 뽀개지는 기타라 아주 뭐 clean tone과 드라이브 모두 뻔해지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또 head machine도 lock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굉장히 튜닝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Neck도 이제 굉장히 아주 얇고 뭐 중저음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좀 사용해 보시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아, satin neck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Made in USA 써있네요. 아, 마호가니 two piece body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 이제 금방 hollow body, semi hollow body 그 저기 그거로 촬영을 했는데 그거보다 무게가 오 좀 더 나가네요. 아무튼 반이 더 비어 있는 것보다는. 아무튼 moss green finish PRS single cut S two USA 모델이었습니다.